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유니티의 라이트 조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라이트 조명은 하나의 객체죠. 라이트 조명이란 객체가 있고 그 안에 또 component로서 여러 가지 속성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걸 하나씩 바꿔가면서 어, 그 속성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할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티를 맨 처음에 켜시면 기본적으로 카메라하고 directional light라는 놈이 먼저 들어오죠. 네, 어떤 방향성을 갖는 라이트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 이 조명의 효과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객체를 먼저 좀 몇 개, 몇 가지 불러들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Object에서 Plane, 그 다음에 Object에서 큐브, 그 다음에 Sphere, 요 세 가지를 하나 불러주겠습니다. 자, 일단 요 세 개에 대해서 예, 초기, 초기화 리셋 위치를 원점으로 초기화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큐브와 sphere를 지금 반 정도 잠, 밑으로 잠겨 있기 때문에 요거를 영 점 오를 Y축으로 올립니다. 그리고 sphere는 약간 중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밖으로 이렇게 좀 빼냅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예. 확대 한번 더 해보고요. 자, 일단 <clears throat> 보기가 조금, 음, 약간 이게 바닥면과 같은, 어, 색깔로 되기 때문에 재질을 좀 몇 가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aterial에서 박스 재질, 그 다음에 create 눌러서 그 다음에 sphere, 예, 이렇게 재질 음, 하겠습니다. 박스는 색깔을, 음, 파랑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파랑색으로 하고요. 그래서 찍고 닫으면 되고요. sphere는 예, 빨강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강색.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박스는 큐브에다 좀 놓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잘못됐습니다. 박스는 큐브에다 집어넣고요. 그다음에 sphere는 여기 네, 다음 구슬에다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살펴보기 조명의 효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 directional light, light도 지금 directional light, 이게 방향성을 갖는 조명이다. 그래서 이거 눌러보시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지금 음, 또 뭐 위치를 좀 바꿀 수 있는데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요. 네. 자, 지금 여기 보면은 라이트에 관련된 transform에서 위치, 그다음에 회전 각도라든지 여기 좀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속성, component가 있죠. 라이트의 객체인데 이 속성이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라이트 객체의 라이트 속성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라이트와 관련된 속성들이 쭉 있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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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요거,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 여섯 개에 대해서만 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어, 라이트 타입이 있고요. 타입이 지금 우리가 기본적으로 directional로 돼 있거든요. 요거. 이게 directional, 태양광처럼 돼 있는 거. 태양빛처럼 된 음, 조명기구. 그 다음에 point light가 있어요. 요거는 전구. 백열 전구라고 생각하시면 딱 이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스포트라이트. 그러니까 연극이나 무슨 가수들이 공연을 할 때 어, 주인공한테 이렇게 비치는 빛, 스포트라이트. 이 종류를 이렇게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밝, 어, 밝기가 아니라 이거는 색깔이죠. 색깔. 예. 빛이 조명기구의 색깔이 뭐 보통 일반적으로 태양빛이 있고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조명기구의 색깔. 그 다음에 요 모드, 요 모드는 아주 중요한 건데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요거는 잠시 후에 요 bake가 이제 좀 어, 설명할 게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따로 설명하고 하고요. 하고요. 그다음에 intensity는 intensity는 세기입니다. 그래서 빛의 세기. 그다음에 indirect multiplier는 간접 반사, 반사광이에요. 반사광. 그러니까 조명기구에서 비치는 빛이 있고 객체에 부딪혀서 반사되는 빛이 있죠. 그거의 간접 조명 세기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거에 되는 거고요. Shadow 타입은 그림자, 그림자의 속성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먼저 와보시면 그래서 라이트 요 체크박스를 해제하면 지금 라이트가 없어졌죠. 완전히 이제 뭐 라이트가 없는 아주 껌껌한 밤 환경, 그 밤에 예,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빛이 되고요. 그다음에 예, 일단 켜, 켜고요. 자, 여기 타입을 보시면 여기 쭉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데 요거 네 번째 거는 별로 이제 안 쓰고 요 세 가지를 한번 볼 텐데 기본적으로 라이트는 directional이에요. 태양광이에요. 이 태양광의 속성을 여러분 우리가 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태양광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모든 위치에 동일한 방향의 빛이 나오게 되죠. 예. 그래서 태양이 멀리 뭐 그래서 이 directional로 됐을 때 이 directional light의 이 위치를 만약에 바꾼다 바꾼다고 해도 한번 바꿔볼까요? 위치를 바꾼다고 해도 광의 조명 상태에는 영향을 안 줘요. 그러니까 태양광이란 거는 멀리서 일정한 빛을 내기 때문에 이 위치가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이렇게 됐든 간에 뭐 이렇게 됐든 간에 그 위치를 바꿔도 조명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게 하나의 특징이에요. 왜 그래요? 태양광은 태양광은 어떻게 돼요? 태양광은 그냥 어느, 어느 위치에서 빛이 다 고르게 나오죠. 다 어디서 오든지 간에 빛이 다 요 동일한 방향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건 어, 빛이 나오, 들어오는 빛이 따라서 이런, 이런 방향의 빛이 없는 거예요. 또는 뭐, 뭐 이런 방향의 빛이라든지 이런 방향이 절대 없고 일정한 동일한 방향으로 계속 나오는 빛이다. 우리 낮에 보면은 태양의 빛이 어떻게 고르게 일정한 방향으로 나오죠. 예. 그래서 어, 태양광 속성이 이거고 이 위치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directional light라고 해놓고서 포지션을 바꾸는 건 의미가 없고요. 각도는 의미가 있어요. 각도는. 그래서 태양의 고도가 높다거나 아니면 아침 저녁으로 방향은 바뀌죠. 그래서 뭐 이거는 보통 이렇게 넣으면은 보통 이렇게 돼 있어요. 맨 처음에. 상관없, 없으니까 아무거나 이제 해도 되는데 보통 이렇게 돼 있고 이 각도는 중요해요. 각도는 영 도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빛이 어떤 방향이냐면 예, 한번 돌려서 보겠습니다.
예. 지금 빛이 여기서 살짝 펴고 있습니다. 빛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평, 수평 방향으로. 기본적으로 영 도, 포-, 로테이션이 영 도, 영 도, 영 도면 어떻게 된다? 이게 수평 방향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가리면 이렇게 가리, 그림자가 나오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요거를 X 포지션 방향에서 돌리면 어떻게 돼요? 아, 이거 잘못됐네요. 큐브는 이건 영으로 하고요. 빛이 라이트를 선택해 주시고, 요거를 포지션을 이렇게 하면 위에서 비치게 되는 거예요. 이게 태양이. 이게 꺾여졌죠? Y축으로도 뭐 한 오십 도 바꾸고, 보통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direction의 라이트는 일정한 방향의 빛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지금 그림자가 이렇게 있는 것을 봐서는 빛이 이쪽에서 오는 거죠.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걸 정해준 겁니다. 요, 요 각도로 정해준 거고, 스케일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게 이해되시고, 그 다음에 칼라는 뭐 지금, 어, 백색 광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완전 흰색이에요. 알지비가 다 이백오십, 그러니까 최대값이에요. 이거는 이제 흰색, 백색 광이고, 이걸 뭐 빨간색으로 했다 그러면은 조명이 빨간색 태양광 조명이 되고, 뭐 저녁에 노을이 진다 할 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아침 노란색, 이렇게 노란색 할 수도 있고, 파란색 광은 거의 없지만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꾸는 겁니다. 요거는 예, 태양광에서는 보통 이게 다른 것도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게 다른 조명일 경우에 색깔 바꾸는 게 의미가 있겠죠. 예, 그래서 그건 나중에 보기로 하고, intensity는 지금 뭐 이거 강하게 이렇게 하면 굉장히 강하죠. 일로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정도 라이트고, 영 점 오 하면 좀 약, 약하고, 영 점 이 정도 하면 굉장히 약하고, 보통 이제 빛의 세기를 정하는 걸 intensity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 다 indirect는 잘 이게 눈으로 구별이 안 되는데, 예, 반사되는 빛, 그러니까 객체가 있으면은 이렇게 반사돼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반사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빛의 세기를 어떻게 할 거냐, 그것도 별로 안 쓰고요. 어, 섀도우 타입이 있습니다. 이게 그림자 타입인데, 섀도우 타입은 이게 하드가 no shadow 한번, 자, 지금 요걸 섀도우가 보이게끔 좀 조정을 하고요. No shadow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섀도우가 없어지죠. 네, 섀도우가 없어지는 거고, 하드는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고, 소프트로 약간 스르면 희미해지죠. 약간 이제 좀 이런 역할을 줄 때 하는 거고, 그림자의 세기 희미하게, 그림자가 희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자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
뭐 resolution의 bias는 이건 거의 안 씁니다. 그래서 요 지금 어, 그 일단 directional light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음, 예, directional light에서 알아봤고요. 네, 이거 지우고. 자, 라이트 조명에 보면 그건 directional 태양광이 directional light. 그 다음에 point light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전구예요, 전구. 자, 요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전구로 바뀌었습니다. 포인트. 그러면 예, 빛이 어디서 나와요? 여기 있죠? 이때부터는 포인트의 전구의 위치가 중요해져요. 이 가동 가능해져요. 딱 가. 자, 한번 땡, 당겨 볼게요. 이렇게 해서 표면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어떻게 돼요? 밝게 되죠. 멀리면 멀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렇게 되고 포인트 위치. 조명의 위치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요거가 의미가 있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떻게 있다? 여기에 전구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위치. 요 라이트가 라이트의 요 포지션 해가지고 그 다음에 각도 해가지고 빛이 어, 어떤 거리에서 어떤 각도로 해서 전구가 이렇게 하고 있다. 비치고 있다. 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겠죠. Range는 이제 요건 포인트로 해서 지금 나온 건데 range를 좀 멀게 한번 해볼까요? 백을 크게 하면 백 정도 하면 이제 굉장히 point light가 빛이 밝아서 백 미터 정도까지 비칠 수 있다는 뜻이고, 일 정도 하면 굉장히 자, 좁은 범위에서 비, 불빛이 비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십을 듣는 거. 칼라는 아까 해봤죠? 네. 칼라, 그 다음에 뭐 흰색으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흰색으로. 그래서 이 색깔 바꾼다는 거. Intensity도 마찬가지로 이거 세게 할 수 있죠? 오 정도 이렇게 약하게 할 수 있고요. 일로 했고, indirect도 반, 반사되는, 어, 쉐도도 똑같죠? Shadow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shadow가 이렇게 가죠? 근데 soft shadow, hard shadow. 어, 그 다음에 shadow가 없게 한 거. 없죠? 이런 식으로. 예. Shadow의 크기 또는 shadow의 선명도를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자, point light는 아시겠죠? Point light는 전구를 달아놨다. 요 위치에다가, 요 transform의 위치에다가 전구를 달아놨다. 그래서 range하고 컬러하고 이런 것들을 바꿔서 효과를 줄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전구를 방에다 달아놓으면 이런 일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림자가 이렇게 퍼지는 거 봤죠? 그림자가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낮으면은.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볼 게 뭐냐면은 스포트라이트죠. 스포트라이트는 우리 연극할 때 주인공에 부-, 어, 비치는 불인데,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스포트라이트. 자, 요거 누르면, 예, 스포트라이트가 이제 일로 가죠. 스포트라이트가 지금 이쪽에 있죠. 어, 위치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예, 음, 이렇게 바꾸고 스포트라이트를 레인지를 좀 한번 좀 늘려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레인지가 커지면서 넓, 멀리까지 레인지가 이 백 미터까지 볼 수 있는 거에다가, 예, 가능성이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밝아지는 거죠. 요 평면에, 어, 바닥 평면에 이렇게 된다는 거고, 스팟 앵글은 수, 예, 구십 도. 스팟 앵글이 지금 각도가 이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예. 색깔 바꿀 수 있고요. Intensity 이걸 다 바꿀 수 있다. 예. 일단, 어, 모든 거 다 해보기 전에 이렇게 directional light를 해가지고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섀도우 좀 크게 이렇게 좀 진하게, 뭐 색깔은 하얀색으로 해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라이트 조명을 지금 살펴봤어요. 라이트 조명을 살펴봤고, 자, 그래서, 어, 음, 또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서 좀 끊어서 가겠습니다. 그 다음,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은 베이킹 하는 거, 라이트 베이킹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